어, 물이, 밑에가 물이네. 밑에가 뚫렸어. 하나도 안 무서워. <laughs> 난 출렁다리에서 무서운 뭐 그런 거 하나 무섭더라고. 내가 무서운 게 하나 있는데 이 자리에서 밝힐 수는 없고 나중에 좀 진솔한 시간에. 난, 난, 난 귀신도 안 무서워. 귀신도 안 무섭고 뭐 그 우리 집 와이어도 몇 번 타봤지만 그건 뭐 아이. 라스트, 라스트.
빨리 와. 이제 빨리 와, 빨리 와. 빨리 와. 시간 없으신 분이야.
이래야 돼.
이러면 안 돼, 언니? 발 위로 올려, 팔 위로 쭉. 하지 마세요. 우리 우리까지만. 이제 우리 갈 거예요. 우리는 찍어야 돼요.
이래, 약간.
하나, 둘, 셋.
음, 음. 아까 이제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뭐냐? 어머니 한 분들은 안 무섭고 모여 계시면 좀 무서운 것 같아. 저 봐. 일일구 아저씨들도 꼼짝 못 하잖아. 무서워.